그러면 이거를 잡고, 그러면 이렇게 뒀을 때 두 개가 걸려요. 또 이렇게 둬보죠. 원에 뒀던 거. 그 다음에 면상 또 나가 볼게요. 이번에는 면상. 아까 면상 아니면 면포 할 수 있어서, 잠깐만요. 다 내리고, 쿵 내리고, 일단 살을 닫고, 면포할지 면상할지 아직 안 알려주는데 면상이라고 짐작은 하고 계실 것 같아요. 아, 좋습니다. 그러면 일단은 여기까지는 두고, 이것도 괜찮아요. 잠시만요. 자, 면상으로 그냥 빨리 보여줄게요. 보여드리고, 이제 차가 두 칸 들어선 다음에 이렇게 나가는 수까지. 아, 잠깐만. <clears throat> 이선은 일단은 뭐 이쪽으로 두고 삼합병을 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차가 4선 올라온다. 그 정도? 그러면 일단 차가 두 칸 들어서고, 씌우는 맛도 약간 있었습니다. 그러면 올라온다. 일단은 한번 요렇게 가볼까요? 요렇게 갔을 때 이게 올라온단 말이야. 올라오라고 지금 꼬시는 건데 이게 너무 통할지 모르겠네. 마가 이렇게 나간다. 나가면은 어떻게 둘까요? 씌우나? 나가면 씌운다. 아, 그럼 골치 아파지네. 일단 조금 이따 나가자. 마가 두 개가 다 나갈라 그랬는데, 아, 면포를 이렇게 씌울 것 같아서 5번졸 쑤시면은 두고, 그 다음에 여기로 갔을 때 쑤시면, 일로 갔을 때 피하면, 일로 갔을 때 이게 죽는데, 살을 닫으면 먹고 안 되나? 5번졸 쓰실 수도 있었네요. 자, 이거 다음에는 제가 만약 거의 상이 나올 것 같아요. 그러면 이거를 밀고 나갈게요. 아, 좋아요. 일단은 찾기를 확보하고, 아, 뭐야. 일단은 다시 이렇게 안 치겠습니다. 포분할 하기가 이 포가 지금 써먹기가 조금 애매할 것 같아서 이렇게 두면, 이렇게 두면, 일단 이렇게 두면 둘 때 때린다. 일단 마가 한번 진출을 해볼게요.
그러면 요렇게 막을 것 같은데 그때는 양병을 때리겠습니다. 네, 그럼요. 사부님이 저 홍보를 얼마나 많이 해주셨는데. 자, 일단 이쪽에 마장이 있으니까 일단 때리고, 때릴 때 마가 나온단 말이야. 그랬을 때 다음 수에 이제 요렇게 상이 뜰 수 있기 때문에 삼선으로 빠질까요? 잠깐만, 이렇게 뒀을 때, 아, 이렇게 조금 이따 이쪽에서 장군 치는 맛도 좀 괜찮거든요. 또 4선에서 대를 하고, 제가 누르면 아마 차가 올라와서 상을 달라 그럴 거야. 대를 하자 그럴 거야. 그럼 먹고, 그 다음에 중앙상이 이렇게 떠서 기포랑 이걸 달라 그래. 좋아요. 일단은 누를게요. 누르고 나서 제가 좋은 수가 있는 게 이쪽으로 장군을 치고, 그 다음에 여기를 눌렀을 때 여기란 말이에요. 그러면 이거를 잡고, 그러면 이렇게 뒀을 때 두 개가 걸려요. 그러면 다리가 좀 여러 개가 있으니까, 그리고 이쪽 장군도 있고, 그러면 여기서 <clears throat> 선택을 하시겠죠. 면이 약하니까 면을 좀 두드리려고 하실 것 같아요. 그러면 제가 여기 3선에 한번 붙어 볼게요. 붙고, 아, 이게 좀 현명한 판단이었던 것 같아요. 그러면 장군을 치고 왔을 때 일단은 장군을 칠게요. 장군을 치면 궁을 내릴 거야. 그럼 이걸 먹고 말을 달라고 했을 때 일단 뭐 먹을 수밖에 없고요. 그 다음에 둬야 되는 수가 장군 치고 마달라고 한다. 아직은 면이 두터우니까. 근데 여기 상장군도 조금 무섭단 말이야. 장군 치면 궁을 내립니다. 그 다음에 말을 달라 그러면 포다리가 끊깁니다. 아, 이거 잘 먹었다. 아, 이거 생각도 못했네. 그러면 지금도 마가 이렇게 나가볼까요? 나가면, 아, 이쪽으로 트는구나. 그러면은 이렇게 두자. 아, 원앙상 좋아요. 아, 이거 아, 그래요? <laughs> 그러면 뭐 이렇게, 예, 콜로 하죠. 콜. 좀 빨리 이포 써야 돼요. 여기서 일단 먹고.
10초 남았습니다.
자, 이 말을 위협하는 게 적절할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 아니야? 네, 일단 이렇게 가고. <laughs> 응? 그러면 포를 또 써볼까요? 어떻게 뭐 작전이 좀 잘 맞은 것 같아요. 근데 좀 이제 뭐야? 여기서 또 반발하실 것 같거든요. 저는 박영완 사범님하고 두면 이런 게 되게 무서워. 흔들기가 진짜 일품이셔서. 먹으면 이게 또 선수인데? 아, 밀면서 또 걸려고 하시나? 이것도 또 안 되는데? 다시 또 가서 상 달라고 하면 포로 막나요? 아, 어? 또 잡고 선수가 되고요. 포로 잡아야지 이제 선수가 돼서. 아! 그러면 차가 뒤로 빠지는 게 좀 적합할 것 같아요. 요거 한 방이 좀 컸죠. 이게 의외로 많이 못 봐요. 면상이 이렇게 이동할 수 있다는 걸 언제나 인지하고 있어야 되는데.
10초 남았습니다.
아, 포가 이렇게 넘는다. 일단 상까지 좀 나가겠습니다. 자, 이걸 달라고 하면 어떻게 두시려고 그럴 거야? 가운데 달라고 하면 피하면은 이렇게 둘 거거든요. 아, 바닥포는 좀 나중에 와도 되죠. 이게, 아, 잠깐만. 밀려고 하시는데 안 돼, 안 돼.
그럼 또 한 번 포가 죽더라도 이게 난 것 같고, 그 다음에 요거 땡겨와서 이 포는 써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아, 근데 이게 포진이 진짜 후진 게 여기 두 개를 못 써.
10초 남았습니다.
지금 70 몇 수인데 계속 못 썼어. 어? 이거 잡아도 되잖아. 아, 포로 잡는다? 아, 이게 선수네요? 아, 그리고 포가 여기 가는 것도 선수네. 마가 없으면은, 어? <laughs> 어떻게 해야 돼? 이 던지시는 거죠? 알겠습니다. 이게 음성 지원 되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아, 그게 면상 뜨는 수 하나가 되게 좀 컸던 것 같습니다. 네, 잘 뒀습니다.